자, 김세준이 조금만 힘내줘라. 제발. 쳤습니다. 자, 파울. 자, 투 스트라이크 잘 잡았습니다. 자, 이럴 때야말로 세진이 강속구 삼진이 필요합니다. 자, 여러분들 응원 열심히 해주세요. 삼진! 좋습니다. 자, 무사만루에서 자, 이사만루로 상황을 지금 바꾸고 있습니다. 자, 진짜 천금 같은 삼진. 너무 고맙습니다, 세준이. 자, 어려운 상황. 지금 투아웃. 자, 과연 우승까지 아웃카운트 하나. 자, 우승까지 아웃카운트 하나. 우승까지 아웃카운트 하나입니다. 자, 세준이 이겨내야 됩니다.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스윙! 자, 투 스트라이크. 자, 하나 남았습니다. 자, 하나 남았습니다. 자, 저도 마음이 너무 떨립니다. 아, 안 잡아줍니다. 가운데 들어갔는데. 자, 좋습니다. 자, one and two. 아, 자, two and two. 자, 심판이 굉장히 갑자기 엄격해졌습니다. 쳤습니다. 자, 아, 파울. 자, 애들도 많이 떨릴 겁니다. 아, 공파했습니다. 공파했습니다. 홈! 제발! 아! 끝났습니다. 자, 우승! 야놀! 야놀 우승! 네, 홈에서 아웃! 자, 우승입니다. 우리 야놀 최초. 자, 우리 꿈나무 오 학년 최초. 자, 꿈나무 우승!
우승했습니다. 드디어 우리가 그렇게 꿈꾸던 삼십 대 영, 이십 대 영으로 그렇게 지던 우리가 드디어 좋은 친구들 만나고 좋은 감독님 만나서 이렇게 우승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애들 감사합니다. 드디어 꿈만 같은 우승이 지금 눈앞에 현실이 됐습니다. 정말 어려운 상대들 다 만나서 자, 우리 자랑스러운 형아들, 우리 좋은 선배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결과도 나왔습니다. 자, 형아들 정말 이 값진 우승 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승 소식 전해드리면서 이따가 시상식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승 즐겁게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